하던 그거보다는 일단 최대한 정확하게 갖다 주는 게 가장 느리더라도.
보통은 이제 몇 개 하세요?
이제는 45개 정도밖에 못해요. 배송하면서 이런 말 그런데 불나면 다 죽게 생겼어요. 지금 구시가지는. 저번에 하도 못 지나고 물량이 많아서 한번 빼주세요 했더니 자기 집 앞인데 뭔 상관이냐. 저번에 하도 못 지나고 물량이 많아서 한번 빼주세요 했더니 자기 집 앞인데 뭔 상관이냐. 이런 뭐 할 말 없어요. 다 거의 그런 식이라서 골목길은 그냥 딱지도 못 끊는데요. 경찰 불러도.
결혼은 언제 하셨어요?
2003년도인가?
오래되셨네요.
3년 오래되긴 오래됐네요. 10년 넘었으니까. 이사를 가고 싶은데 집이 안 팔려서.
어디로 가실 예정이세요?
일단 방 한 3개에다가 화장실 2개 있는 데로요. 식구가 이렇게 많아질 줄 몰라서. 굳이 피임이나
귀엽네요. 미팅.
아, 엄청 잘 먹어요. 진짜 끝내주게 먹어요.
아, 그래요?
4살이 혼자서 짜파게티 혼자서 다 먹어요. 그거 먹고 밥도 먹고 짜장면도 한 그릇 다 먹는데요. 그리고 얘는 소식은 아닌데 끊임없이 먹어요.
약 400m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이제 제가 퇴근하기 전에 밥을 먹고, 그리고 제가 퇴근하고 나서 또 같이 저랑 밥 먹고, 그리고 간식 먹을 때 밥 먹고, 과자를 많이 안 먹어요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아들인가요?
예, 첫째가 딸, 둘째, 셋째는 아들. 얘가 보면 사진이, 예, 얘가 이제 셋째인데 얘는 좀 촌스럽게 생겼어요.
어, 잘생겼네요.
<laughs> 예, 촌스러워.
귀여운데. 머리는 일부러 저렇게 하신 거예요?
와이프가 그렇게 잘라놓고. 근데 이제 얘가 사진이 안 나와, 잘 작게, 너무 작게 나왔구나 사진이. 첫째가 힘들죠. 두 막내까지 케어를 다 해주니까.
첫째는 거의 중학생?
첫째 중학교 1학년. <laughs> 이렇게 맨날 미역국에 밥 먹는 소리만.
야무지게 먹게 생겼네.
예, 배고파요 맨날 이래요. 힘들어요. <laughs> 이제 투자 만약에 하게 되고 하면은 셋 다 복싱 가르칠 거예요.
그긴 하죠.
최소 2년에서 3년은 가르칠 거예요. 지금 학원비도 감당이 힘들어서 뭐 학교에서는 학원 보내지 말라 그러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. 또 나왔네.
그쵸.
말 생각보다 적게 나온 것 같은데요? 20개, 25개라는데. 좀 4개 괜찮네.
24개요.
예. 확실히 오후가 아, 뭐냐 이거. 아, 코스 왜 이러냐. 코스가 잘못 나왔네.
안 좋은 건가요?
제 코스가 아니에요. 제 지역이 지금 너무 죽어갖고 그냥 2명에서 들어갔나 보네요. 3명까지 들어갔는데 제가 싫어하는 동네. 착수가 이제 비슷하면은 코스를 바꿀 수가 있는데 아마 안
이제 1차 배송 끝나고 쉬러 가시는 거죠?
네. 네, 이제 쉬었다가 <laughs> 이제 죽으러 가야죠. 평일에 조금 주말보다 괜찮긴 한데 어쨌든 제가 잘 모르는 코스니까 코스도 가서 짜달라고 해야죠.
아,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예상 시간은 얼마나 걸릴 것 같으세요?
여기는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잡아야 돼, 저는.
교통정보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
이제 배송, 이거 이마트 하시면서 변하신 점이 따로 있으시다면,
약
술을 거의 안 먹어요. 제가 간이 안 좋아질 정도로 술을 많이 먹었는데 어쨌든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아침에 술이 들깨거나 할까봐 술을 안 먹게 되죠.
약 300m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 안 먹는 게 습관돼 버렸어요. 소주 안 먹은 지는 벌써 꽤도 오래됐고요. 진짜 먹어야 쉬는 날 전이나 아니면 하이볼 한 잔 정도?
잠시 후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술을 좀 멀리하게 되더라고요. 운전직을 하면서.
이제 운전직을 하시니까 그러면 이제 건강도 좋아지셨겠네요.
네. 그치, 이번에 이제 검진해봐야죠. <laughs> 올해가 검진이라서.
혹시 이마트 일을 지금 하시는 거를 다른 분한테 추천하신다면 추천해 주실 건지, 안 해주신다면 그 이유는?
일단은 그 사람이 다른 먹고 살 길이 없다면 저는 좀 적극적으로 차 운전을 추천할 것 같아요. 이마트도 나쁘진 않은데 그 사람이 또 이 배송 자체가 안 맞을 수가 있어서 좀 이게 대량짐 한 번에 나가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한 번 정도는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근데 추천을 일단은 하는 쪽.
그러면 이제 퇴근은 한 16시에서 17시 정도 하시는
저 17시 정도. 예, 변동사항이 좀 있어서 8시에서 9시.
시작 시간은 8시, 9시 출근해서 4, 5시에 끝나는 일이라고 보면 되네요.
네.
총 수익적으로는 약 3, 400 왔다 갔다 하고.
아니죠. 5, 600원 왔다 갔다 하죠. 부가세 포함해서.
아, 그래요?
기름값도 다 포함이 되니까.
아, 기름값도 이제 포함되시.
네.
거기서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돈은
한 400, 400 언저리가 맞는 것 같아요.
이마트 괜찮은데?
<laughs> 나쁘진 않아요. 여기에 이제 시간대 잘 맞는 거 하나만 더 잡으면은 솔직히 문제는 없죠.
지인 중에 본인보다 급여를 많이 받는 분이 계시는지, 이마트 하시는 분 중에.
네, 많죠. 그쵸. 대부분 형들은 투잡을 하니까.
아, 투잡하시.
저만 아직 원잡이라서 거의 90%는 투잡이에요.
이제 이마트 일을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일단 지인한테 물어보고, 지인도 저도 이제 만약에 사람을 넣고 싶으면 일단 담당자한테 얘기를 해야 되겠죠. 자리가 있는지 코스가 어디가 남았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냥 막 들어가고 싶다도 기존에 하는 사람 쫓겨날 수는 없잖아요. 확인은 무조건 해야 돼. 들어오고 싶다고 들어오고 나가고 싶다고 나가고 뭐 그런 거는 아니라서, 그래도 엄연히 회사인데 <laughs> 확인은 하고 들어오셔야 돼요.
화물일에 택할 때 이제 체크해야 될 게
무조건 번호판은 현찰로 사고 차는 할부로 해라. 저는 그걸 어느 누구한테도 다 똑같이 얘기해요.
번호판은 사고 차는 할부로.
예, 임대 번호판은 다는 순간에 그냥 월세 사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.
오늘 그럼 총 44개. 이건 많은 편인가요?
지금 보면은 여기 숫자들 올리잖아요. 28에 25, 29에 22. 다 50개가 넘잖아요.
개수가 좀 많아진 것 같아요.
예전보다 많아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차 대수가 줄었잖아요.
배송기사들이 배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, 문제들이 이제 뭐가 있는지 이마트 배송하시면서.
문제는 크게 뭐 오배송이나 이런 거는 누구나 다 하는 거라서 문제라고 생각 안 하고요. 그냥 솔직히 말해서 엘리베이터 없는데 6층짜리들이 가끔 있어요.
네.
집들이. 그러면은 솔직히 이마트 내규상 5층 배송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
네.
6층까지 물 2개, 쌀 20kg에 또 냉장 제품에 상온까지 다 들고 올라가야 돼요. 그거를 두 번 올라가기엔 너무 6층은 힘든데, 그런데 5층이나 6층짜리는 좀 물을 하나로 제한을 좀 하면 그게 가장 이슈고 가장 얘기 많아요.
음,
6층은 물 두 개는 진짜 아닌 것 같다고.
음, 음.
빼고는 무슨 크게 문제나 이슈는 없죠. 사람들 누구나 하는 실수는 다 하는 거고. 호적 답답했으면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6층까지 물을 배송을 다 해야 되냐. 그쪽에서는 뭐 이왕 5층 간 김에 6층 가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말이 쉽지 6층이랑 5층이랑 그게 또 체감이 엄청 크거든요. 아예 배송을 안 한다는 게 아니고 두 개, 보통 평균 두 개거든요, 제한이.
네, 네.
그러면 그걸 5, 6층은 하나로 좀 제한을 해야 다른 물건이랑 같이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어서, 두 개 들고 올라가면 진짜 사람이 좀 퍼지거든요.
음,
이마트 측에서 그런 것만 알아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
음,
그리고 이마트 측에서 보면은 배송하다 힘들어서 그만두는 사람보다 저 내려오는 상온 기계가 멈춰서 1시간, 2시간 대기하다가 그게 스트레스 받고 싫어서 그만두는 사람이 많아요. 전 많이 봤어요.
음.
왜냐면 대기도 했는데 시간 돼서 올라갔는데도 1시간 넘게 또 대기를 해야 되니, 기사 입장에서는 솔직히 뭐 보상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좀 그렇잖아요.
아직도 불안해요.
아, 많이 멈추죠.
그건 변하지가 않네요.
네, 기계를 뭐 손볼 수가 없잖아요. 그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. 기계 멈추는 게 가장 크죠. 지금처럼 코스가 자기 코스도 아니고 나쁘고 착수가 많이 나와도 짠 나가기만 하면은 어쨌든 돌리면 끝나는데 나가지 못하니까.
음,
솔직히 A조가 밤 8시, 9시까지 배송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거든요.
음,
왜냐면 저희는 새벽 5시, 6시에 다들 나와서 준비하고 스타트를 하는데 12시간을 훨씬 넘기잖아요.
상처가 좀 늦어질 수도 있다. 시스템 때문에.
조금이 아니고 늦어지면 한참 늦을 때도 있어요.
음,
순서 없이 나오고. 왜냐면 1, 2, 3팀 다 정해져 있는데 그 팀을 무시하고 다음 팀이 나오고 그러니까.
그런 점은 약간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아우, 아주 큰 단점이죠, 이마트에서는.
이 영상 보시고 이제 화물 기사를 지원하려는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?
일단 로지스 선택을 가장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. 물류회사를 잘 선택해야 되고, 일단 주위 얘기보다는 직접 하루 이틀을 소비한다 쳐도 무조건 가서 눈으로 보고 선탑을 꼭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. 그리고 차를 급하게 사지 말고 차는 어떻게든 할부하고 번호판을 꼭. 왜냐면은 어이구 놀래라.
어, 뻔했다.
저 양반. 저분이 빠르신 분. 29개를 저보다 빨리 끝내고 왔잖아요.
아, 그래요?
물류사 측에서 번호판을 팔고 중고차를 넘기려는 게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많아요.
네.
눈탱이도 많이 치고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없어질 수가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, 당하지 말고 좀 자기가 발로 뛰어서 조금 알아보고 뭐 지인 통해서 알아보고 하고, 차는 무조건 새 차가 가장 롱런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
아직까지 그렇게 있나요?
중고차 사갖고 오래 일하는 사람 못 봤어요. 무조건 새 차 뽑아요.
음,
중간에 차 잔고장도 나고 돈 들어가기 시작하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무조건 차는 새 차. 번호판은 돈 없으면 임대까지는 크게 상관없는데 이왕이면 살 수 있으면 번호판을 사고 차는 할부로.
전 그것만 말해주고 싶어요.
음,
딴 거는 뭐 어차피 자기가 부딪혀봐야 일을 해봐야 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이 되니까 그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
일하고 싶.
뭐 배우자나 아들, 딸들에게 이제 하신 <laughs> 말씀이 따로 있으시다면 나중에 이제 볼 수도 있으니까.
아, 우리 가족 아프지 않고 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죠. 제가 조금 더 돈을 벌어서 사랑하는 아들, 딸 건강하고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좀 안 아팠으면 좋겠고 그냥 열심히 더 돈을 벌어서 좀 더 행복하게 살고 좀 웃으면서 삽시다. 파이팅!
네, 파이팅!
<laughs> 디오비로지스 파이팅! <laughs> 이상하다 뭐가.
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우.